자, 자리 들어가시고요. 다 들어왔지? 뭐, 씨부레, 언더, KT 승, 씨발. 내가 분명히 소노 역배 본다 했지. 방장은 소노 역배 갔어요. 에? 썸프렌의 언더. 도공 씨발 지금 이기고 있지, <laughs> 씨발. 그러니까, 이게, 내가 뭐라 그랬지. 배터의 촉이라고, 어? 방장이 10년 넘게, 베팅하면서 씨발에, 오늘, 저 뭐라 그랬어. 역배가 많이 보인다고 했잖아. KT 말고, 역배가 많이, 많이 보인다 했잖아. 물론 국민 오늘 내가 말했지. 아, 우승을 할 거라고. 정규시즌 우승할 건데, 말했잖아. 뭐야, 썸이 이기진 못하더라도 프레는 해줄 거라고. 여기서, 진짜 이게 4800 5콩 안 갔어. 아, 씨발. 이게 소노 역배승이라. 그리고 썸도 약간 불안하게 했는데, 이소희가 이제, 파울 트러블이 빨리 걸려가지고, 불안하게 했는데, 그래도 먹었고, 일단은, 3콩만 갔지만 그래도 15콩, 그리고 전북 언더 2대0, 그리고 KT 승, 자, 얼마고, 야, 8콩, 총 배팅 금액 8콩에 15콩, 15콩, 이거 10콩, 13, 12콩, 그래서, 잠깐만, 15, 12, 15, 12, 27, 8콩, 20, 19콩, 계산 정확하게, 19콩, 오늘 같은 날, 씨발, 이렇게 배터리 촉으로 먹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소노 얘기했잖아. 오늘 내가 전토토 나 입만은 안 믿어. <laughs> 어? 내가 전토토 이 새끼는 안 믿는다고. 내가 얘 베팅할 때 딱딱딱딱 대부분 한 70% 내가 딱 맞는 것 같아, 항상. 전토토, 이 형님 내가, 왠지 역배 찍었을 것 같다 하면 딱 역배가 들어와. 오늘 소노 개 깔끔했지. 깔끔했고. 자, 아무튼 간에 오늘 씨발, 뭘 찍어 다 들어왔잖아. 패키지 형님들은 올킬 했고, 저희 구독자 형님들도 씨발, 뭘 찍어도 올킬 했, 아니, 뭘 찍어도 좀 들어왔잖아. 자, 가보자. 박수! 자, 금액은 작게 갔지만은, 그래도 올킬 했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다. 자, 챔스, 느바. 자, 리그, 세리에는 안 갈 거예요, 세리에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내일 느바가 좀 많은 편인데, 일단은 챔스 두 경기, 챔스, 라치오 vs 바민, 자, 이거는 바민 승에 오버까지. 그리고 PSG, 소시에다, 아씨, 소시에다. 자, 이 경기는 언더부. 자, 그리고 느바, 샬럿, 애틀 승. 근데 별로 나는 이 경기 별로 안, 나는 이 경기 안 갈 거야. 그리고 올랜도, 애틀, 와이는, 애틀, 표는 나갔습니다. 올랜도, 닉스, 올랜도 승, 올랜도 승. 그리고 지금 홈 올랜도가 좀 존나 무서워. 저 필라 경기는 안 갈 거고, 보스턴 벼룩 이 씨발 새끼들 오늘 점오, 야, 이 비용신 같은 새끼들 씨발. 나는 벼룩 감독이 존나 나는 존나 애새끼가 쿨하다고 지가 쿨하다고 쿨한 척 하는데 미친 새끼야 씨발. 48초나 남았는데 개 같은 새끼야. 어? 그걸 파작을 한번 해가지고 한번 뭐야 3점 더 던질 생각을 해야지. 개 같은 새끼들 씨발. 기준 좀 딱 맞춰가지고 씨발 언더내고 개 같은 새끼들. 아무튼간 씨발 족같은 벼르고. 털보 새끼 개 같은 새끼 씨발. 자, 그리고 클블, 클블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경기는 뺄게요. 시카고, 오버, 토론토, 인디. 지금 할리가 너무 부진하고 있어. 진짜 초반에는 정말 진짜 잘했는데 너무 부진하고 있어. 물론 뭐 토론토도 지금 뭐 마탱이 같지만은, 나는 토론토가 솔직히 좀 뭐야 홈에서 승 챙기고 좀 장줄을 좀 탈 줄 알았는데, 역시 토론토는 토론토다. 부진하고 있지만, 그래도 인디승. 자, 그리고 멤피스 휴스턴 알아서들 가시고, 뉴욕 워싱턴도 알아서들 가시고, 나는 뉴욕하고 워싱턴 이거 좀 냄새가 난다. 그리고 댈러스, 세난. 자, 오늘 뭐 세난이 이겼는데, 자, 아무튼간에 댈러스 승에 마헨까지 원어와 패스. 그리고 덴버 지금 뭐 원정 가서 지금 개 터지고 왔다마는 그래도 물론 뭐 세크도 지금 뭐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 세크도. 사보니스도 그렇고. 아니 문제가 세크는 문제가 팍스가 문제야. 내가 봤을 때. 팍스가 문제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홈 덴버는 씨발 가야지. 덴버스 대신에 핸들링 패스 5.5 오면은 이게 진짜 불안한 핸디거든. 자, 뭐 피닉스 피닉스 디트 뭐 씨발 13.5? 아, 가지 마라. <laughs> 가지 마라. 자, 그리고 뭐 골스하고 클퍼. 나는 이 경기가 왜 클퍼가 씨 몇 갠지 난 이해가 안 돼. 어? 물론 뭐 골스가 지금 뭐 강팀들 뭐 다 잡고 댕기고 있다마는 나는 이거 참. 자, 일단 뭐 골스 <laughs> 클퍼 클퍼 여기서 갈사만 가라. <laughs> 가사 가라. 자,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표는 아까 나갔고, 오늘 다들 오늘 올킬 축하드리고 분석 경기도 올킬, 올킬. <laughs> 자, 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이제 네 가지 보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입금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방송 끝나고 10초 안짝으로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아, 오늘 너무 좋다, 기분. 기분 너무 좋아. 히기시. 그러니까 올 시즌에 저 뭐야 국민이 마헨을 해준 경기가 거의 드물어. 우리은행도 마찬가지고 거의 다 프렌 쪽으로 다 들어왔어. 국민 같은 경우는 한 두 번밖에 안 들어왔고 우리은행도 마찬가지로 두 번밖에 안 들어왔어. 자, 아무튼 간에 뭐 역배면 역배, 프렌이면 프렌, 뭐 다 들어왔다. 뭐 저거 뭐야 아챔도 언더 개꿀로 들어왔고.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 다들 축하드립니다.